합이 루트 속에 루트 있고요. 루트 차가 루트 속에 루트 있어. 근데 에이비를 구하래요. 에이비를 구하는데 둘 다를 일단은 곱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. 근데 곱하니까 에이제곱 빼기 비제곱이 돼. 그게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. 맞나? 에이제곱 빼기 비제곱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주식을 어떻게 할까? 두 개를 제곱해서 합할까요? 왜? 루트가 이중으로 오니까. 그래서 A 더하기 B의 제곱은 더하기 A 빼기 B의 제곱 하면 어, 안 되겠지. 그러면 뭐가 나오노? 아예 이거부터 할까? 이걸 하면은 삼 루트 삼 빼기 루트 이와 삼 루트 이 빼기 루트 삼이 계산이 되는 거고, 얘 계산하면 얼마? 요거 하면 이 루트 삼 플러스 이 루트 이잖아. 근데 얘가 뭔데? 이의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 되네. 아우, 이 번부터 먼저 구했네요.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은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네. 그 다음에 일 번은 두 개를 빼면요. 두 개를 제곱해서 빼면 요거에서 요거 빼니까 뭔데? 사 에이비잖아. 두 개를 제곱해서 빼니까 빼면 플러스 되니까 사 루트 삼 빼기 사 루트 이 하니까 에이비는 여기 적을게. 에이비는 루트 삼 빼기 루트 이가 되네. 그래서 일, 이는 나왔고, 자, 사 번은, 삼 번은 이거는 인수분해하면 되겠네. 이게 에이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비제곱이고 에이제곱 빼기 에이비 더하기 비제곱이잖아. 요거는 복이차식으로 이 에이제곱 비제곱 빼기 에이제곱 비제곱 하니까 합차되죠. 여기다 그냥 대입하자. 아, 색깔 좀 다른 걸로 대입하면 요 식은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 얘니까 얘들 둘이 더하는 거잖아. 더하면 삼 루트, 아, 더하니까 얘들 둘 더하니까 이 루트 삼이고 얘는 두 개를 빼니까 이 루트 이고 하니까 사 루트 육이 구하고자 하는 거 답이 되네. 일단은 제곱해서 합하는 거, 제곱해서 빼는 거를 이용하여 일, 이 구하면 얘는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걸 이용해서 풀면 됐습니다. 일단 이중으로 어떻게 풀 거냐라는 거야. 일단은 쉽게 제곱을 하면 되니까 루트는 벗겨져.